여자를 너무 모르신다 진짜.
남자가 너무 많아요.
아 제발.
아, 진짜로?
그러니까 맨날 외롭다고만 하지 말고 가까운 곳부터 찾아봐. 예를 들면 나.
이런 거 너무 내 취향이야.
아, 저 너무 좋다.
Made by
롯데시네마.
오늘 할 게임은 이상형 월드컵이고 둘이 결정이 똑같아야 돼요. 그다음에 각자 원래 이상형이세요.
저는 이나영 씨, 아니, 이영애 씨, 정은채 씨. 수수하시고 청순하시고 대화 잘 통하고 재밌고.
저는 약간 눈 큰 사람? 그리고 웃을 때 이쁜 사람. 한고은 씨나 아니면은 박보영 씨도 좋고.
첫 번째 문제.
바로 정했어요.
뭡니까?
엠마 스톤.
아, 진짜요? 전 스칼렛 요한슨인데?
<laughs>
그러니까 약간 낭만적인 연애를 하고 싶으신 거예요? 전 지구를 지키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렇게 말하면 저는
아, 근데 엠마 스톤도 좋죠. 라라랜드에서 좋죠.
아니 나중에 후회 안 하겠어. 지금 이제 엠마 스톤 못 본다고.
근데 어차피 제가 봤을 때 8강 이상 못 갑니다. 아, 저는 엠마 스톤 좋은 것 같아요. 엠마 스톤으로. 엠마 스톤.
엠마 스톤.
전 정했어요.
저도 정했어요.
한번 얘기해볼까요?
하나, 둘, 셋. 전지현.
한가인.
아 제발.
와, 진짜로?
여자를 너무 모르신다 진짜. 근데 약간 이렇게 톡톡 튀는 그런 매력이 좋아요. 죄송하지만 엠마 스톤이 이어서 이거 양보 못합니다. 좁혀지지 않는다. 이거 진짜 어떡하냐 진짜.
이상형을 어떻게 쇼부로 보죠?
보기를 드리는 거거든요. 술자리 불편하냐고 슬쩍 묻더니 살짝 귓속말로 초콜릿 상황으로 나가자고 하는 한가인. 술자리에서 나 마음에 드는 사람 집어 했더니 다섯 손가락 다 접어도 되냐고 물어보는 전지현.
와 너무 매력있어. 그냥 사람들 다 보는 앞에서 이렇게 막 이게 너무 멋있어. 제가 이렇게 픽할 수 있는 사람이 다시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저 무조건 전지현 해야 됩니다.
그러세요?
전지현.
전지현.
아 이거 무조건 엇갈리겠다. 하나, 둘, 셋.
수지.
김혜수.
아, 진짜로?
네, 일단 멋있어요. 제가 잘생긴 얼굴이 아니기 때문에 외모지상주의 좀 약간 반대하는 입장인데 김혜수 씨가 아 이런 말 아니 그러니까 유해진 씨는 잘생겼었지만 Made by 롯데시네마.
롯데시네마.
타짜 김혜수 그냥 섹시하잖아요.
대학교에 갔는데 문을 딱 열었는데 앞에서 칠판을 이렇게 싹 지도 따라가면서
제가 양보하겠습니다.
둘, 셋.
수지.
수지.
이거 진짜 고르는 맛이 있어.
정했어요.
저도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한효주.
한효주.
형 진짜 이거 뭘 좀 아시네.
그러니까 얼굴이 바뀌어도 같은 사람을 사랑할 수 있다라는 거는 뭔가 이 사람의 마음을 본다라는 이것이 마법사냐 기상캐스터냐 정했어요.
같은 마음이고요.
엠마 왓슨.
엠마 왓슨.
아, 이거는 진짜 확실한 게 그 오늘의 연애에서 문채원 씨가 그 남자가 너무 많아요. 너무 스트레스 많이 받을 것 같아요. 근데 엠마 왓슨은 친구랑 네, 좋은 것 같아요.
저도 비슷한 이유입니다. 그리고 되게 현명한 역할로 나오잖아요. 엠마 왓슨.
엠마 왓슨.
해당
골랐어요?
네. 엠마 왓슨.
전지현. 아?
뭐 속독 튀면서 재밌게 노는 것도 좋지만 그래도 뭔가 현명하고 정을 중요시하고 그런 게 저는 조금 더 매력 있긴 한데
대학교 동기에 엠마 왓슨이랑 전지현이었는데 난 얘는 짝사랑한다.
잠깐만 생각 좀 해볼게. 아, 어려워.
전지현인데? 왜냐면 엠마 왓슨 같은 캐릭터가 학창 시절로 들어오게 되면은 약간 재수없어요. 약간 과제 필기 이런 거 보여달라 그러면 약간 조금 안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할 것 같아서.
설득력 있다. 설득력 있다. 오, 설득력 있어 진짜.
예. 전지현
전지현.
정했어요, 저는.
저도 정했어요. 앤 해서웨이.
수지.
아, 진짜.
아, 진짜로?
진짜 수지 좋아할 것 같아요. 성격이나 외모나 말씀하신 게 굉장히 부합해서. 근데 수지 씨로 하겠습니다.
수지 씨 좋아요, 수지.
그러니까 앤 해서웨이가 제가 보는 게 장점이기도 하지만 단점으로서도 작용하는 거고.
수지.
수지. 랄라랜드 엠마 스톤 잠깐만 생각해볼게요. 아, 한효주.
저는 생각했어요. 엠마 스톤.
어이? 한효주.
엠마 스톤.
어이?
아니, 아까 엠마 스톤이 좋다며.
맞춰. 이거는 맞을 줄 알았어요.
저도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얘기를 듣고 생각을 해보니까 나름 이해가 돼. 이 역할을 사랑하는 마음이. 근데 하효주 씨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 얼굴이 바뀌어도 이렇게 사랑할 수 있는 그 마음이 되게 좋다고.
저는 그것 때문에.
근데 그걸 바꿔 말하면 얼굴이 바뀌어도 사랑할 수 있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 뭔 말인지 알아. 네. 다른 남자가 와서 내가 사실 네 남자친구야. 근데 사랑 빠지면 어떡해.
또 원래 본인이 <laughs> 엠마 스톤 절대 양보 못 한다면서요.
아, 양보 못하는데.
엠마 스톤.
엠마 스톤.
와.
이제 사랑이에요.
어렵다. 전 정했어요.
하나, 둘, 셋.
수지.
박보영. 아, 저는 재미론 중시자인데 둘 다 너무 수수하고 같은 매력이라면 더 재밌을 것 같은 박보영 씨.
저는 사실 거의 결승전이라서 사례 하나만.
사례 하나로 이 상대
둘 다 10년 지기 여사친이에요. 10년 지기 여사친 그와 동시에 10년 때 내가 짝사랑했는 여자. 하지만 괜히 고백했다 멀어질까봐 너무 두려워서 고백할 생각은 없다. 괜히 얘 때문에 평생 내가 못 헤어질까봐 두려워. 투덜투덜하고 있는 나를 보면서 그러니까 맨날 외롭다는 말만 하지 말고 가까운 곳부터 찾아봐. 예를 들면 나? 라고 한 박보영.
<laughs> 이런 거 너무 내 취향이야.
<laughs> 아, 좀 너무 좋다.
왜 너는 애인이 사귀고 싶어? 난 너랑 노는 게 제일 재밌는데. 라고 한 수지.
어떻게 하실 거예요? 저는 박보영. 저는 직관적인 게 좋아요. 그냥 밀당 말고.
아니, 저도 저런 박보영이에요. 왜냐면은 만약에 수지 씨가 그렇게 얘기하면 나랑 연애할 생각 없는 거거든.
네.
남녀 사이에 친구 없거든요, 사실.
아, 있습니다.
있어요?
<laughs> 여기서 갈리면 안...
아, 없어요.
아, 이것도 시작됐다.
남녀 사이.
Made by 롯데시네마.
롯데시네마.
하나, 둘, 셋. 박보영.
박보영.
아, 전지현.
엠마 스톤.
저는 이거 진짜 결승전이에요. 저 거의 지금. 획기적인 그녀의 전지현 씨 캐릭터 진짜 너무 좋아합니다. 장난 엄청 치고 톡톡 튀고.
근데 엠마 스톤도 되게 빈 놀이동산 이런 데서 이렇게 둘이 막 춤추면서 놀고, 이게 뭘 의미하는 거냐면요, 그렇게 동화처럼 산다는 거거든요. 저도 그렇게 동화처럼 연애하는 거.
이상적인 재미있는 여자와 현실적인 재미있는 여자.
아, 그쵸. 약간 그런 느낌인 거죠.
엠마스톤 하겠습니다. 이게 뭐라고 이렇게 고민하나.
<laughs> 엠마 스톤.
엠마스톤.
결승은 연애 말고 결혼 상대로서 극중 그 역할을 선택해 주시면 돼요.
결혼 상대.
잠시만, 잠시만, 좀만 생각할게요. 결혼.
그 너의 결혼식에서 박보영 씨 직업이 혹시 뭐였나요?
본업은 디자이너인데 그 프리로 모델이나 방송 출연을 하는 프리랜서가 직업이에요.
아, 정했습니다.
프리랜서인 것 같아요.
잠시만, 저는 아직 못 정했어.
아니, 결혼은 현실이니까. 연애는 괜찮은데 결혼은 이제 둘, 셋.
하나, 둘, 셋. 박보영.
엠마 스톤.
직업 크게 상관없는 이유가 그러니까 재밌을 것 같아요. 돈 둘째 치고 결혼이잖아요. 평생 살아야 되는데. 아, 이게 다 아니잖아. 뭔 소리 하는 거야.
돈 많잖아요?
아니, 아니, 아니.
얼마나 재밌게요?
그럼 저는 정했습니다.
그럼 결혼하고 싶은 상대 박보영 대 엠마 스톤. 하나, 둘.
엠마 스톤.
엠마 스톤. 결혼이라니까 마음이 무거워. Made by 롯데시네마.
롯데시네마.
개인적으로 해봤는데 16명 중에 베스트가 각자 개인적으로 있으신지.
저는 무조건 건축학개론의 수지. 첫사랑의 대명사. 그 시절 우리가 좋아했던 소녀. 강의실을 열었을 때 보이는 그녀의 모습. 기찻길 끝났습니다. 평생 이야기하면서 다닐 수 있어요. 제가 가장 뭔가 매력 있게 본 여성 캐릭터긴 해요.
그런 사람이 여기 나왔구나. 그리고 놓쳐가지고 지금 엠마 스톤이랑 결혼할 거라고 <laughs> 말하고 지금 <laughs> 뒤늦게 지금.
그 진짜 웃긴다. 왜 엠마 스톤이 우승했지?
지금 이제 엠마 스톤 못 본다고.
근데 어차피 제가 봤을 때 8강 이상 못 갑니다.
저는 전지현 씨 엽기적인 그녀. 재밌을 것 같고 얘가 무슨 행동할지 몰라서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월드컵이 아니라 그냥 토론 같은 건데
<laughs> 맞아, 거의 토론이어서 토론.
설득 많이 당했잖아요.
아니 자꾸 너무 논리적인 거예요. 이게 이유가. <laughs> 나는 막 감정에 호소해서 말하는데.
이성적으로 생각을 안 하면 못 골라요. 그러니까 저랑 같이 미팅 나가면 절대 안 겹칠 것 같긴 해요.
저도 미팅은 같이 나가야 된다. 만약에 나가면.
아, 그죠. 나간다면은 절대 안 겹치니까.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안녕.
부탁드릴게요.
따봉. <laughs> 뭐.
지금 놓치면 언제 또 올지 모르는 롯데시네마 영화 티켓 6,000원 할인! 6,000원 할인 받고 롯데시네마에서 영화 관람하자. 남은 금액을 엘페이로 결제하면 결제 금액의 최대 3,000포인트 payback.